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, 아, 저는 네, 고맙습니다. 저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어쨌든 어, 요즘 제가 많이 느끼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, 제 스스로가 굉장히 단단해지고 있다고 어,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그 단단해지고 있다고 느끼는 데에는 어, 정말 감사할 일들이 많은데요. 어, 제 주변에 정말 감사를 제가 드려야 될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느끼고 또 그 감사를 드려야 될 분들이 많다는 사실 자체가 또 감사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어쨌든 어, 굉장히 많은 감사한 분들이 또 뽑아주셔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어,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소셜포비아를 만들 때 같이 함께 해준 동료들에게 어, 어, 고맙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